여러분 안녕. 오늘 먹을 건 씨유에서 파는 두반장 소스로 맛을 낸 홍콩식 삼겹볶음 삼각입니다. 가격은 천이백 원이고요. 백오 그램에 이백십일 칼로리네요. 그림에는 홍콩 란타오 섬이 그려져 있습니다. 뒤에는 별거 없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념육 십오 퍼센트, 돼지고기 삼겹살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중화 두반장 저 맛있더라고요. 음, 비슷한 거 좀 먹어봤었는데 음, 씨유에서 밀고 있는 건가 봐요. 어머, 여러분 식탁에서 꼭 드세요. 바닥에 다 흘립니다. 어머, 다 튀고 난리 났네요. 저, 저 잘 뜯는 편이거든요. 진짜로 삼겹, 삼각김밥. 왜 이러니 친구야. 이렇게 생겼고요. 어, 한번 보시면 이 안에 썩 들어가 있나 봐요. 밥은 흰 맨밥 같습니다. 음, 매콤하네요. 약간 일본식 김밥 같죠? 이렇게 생겼으니까. 김을 도대체 뭘 쓰시는지 이렇게 가루 날림이 심하네요. 근데 또 맛있어요. 비리진 않고. 음, 보면 이렇게 고기가 가득 들어있다. 매콤한 맛입니다. 적당히 매콤하네요. 신라면보다 좀 더 매운 것 같은데요? 신라면과 불닭의 중간 정도? 맛있네요. 제가 고기를 한 번에 다 먹어버려서 그렇지 고기 좀 많이 들어있습니다. 삼각김밥은 찌우가 확실히 맛있네요. 근데 좀 매워요, 제 입맛에는. 라면이랑 먹기 좋은 김밥 같습니다. 밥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그 밥, 라면에 국물에 바람, 말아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매워가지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네요. 음, 여기까지 안녕.